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 믿는 것이 참 행복한 교회, 그리스도연합감리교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브라질 아마존 선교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기도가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 계속해서 기도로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일 예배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희 브라질 아마존 어, 선교팀은 어, 삼 일 동안 이 아마존 정글 밀림 속에서 어, 인디오 부족들과 사역을 했습니다. 첫 마을은 마라비타나 인디오 부족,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상타쿠이스 인디오 부족, 오늘은 아, 자카레 아, 빵쿠 인디오 부족들과 함께 에, 사역을 아, 마치고 이제 에, 다시 또 병원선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기도 감사드리고요. 어, 이번 사역에 어, 많은 어려움도 있었고 힘든 과정도 있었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많은 기도와 또 후원 격려로 어, 저희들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일 예배 어, 은혜롭게 아, 잘 드리시고요. 저희도 이곳에서 모두 다 건강히 사역 잘 마치고 돌아가 여러분들에게 은혜로운 선교 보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네 번째 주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세계 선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주신 부흥 이공삼공의 비전 중 하나입니다. 앞으로 나아갈 우리 교회의 선교 사역을 위해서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케냐 마사이족 선교대회가 이월 십일부터 이십오일까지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신청은 사무실로 해주시면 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금요 찬양기도회가 시월 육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차일드케어가 제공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창립 백이십 주년 기념 특별 헌금이 구월과 시월 두 달 동안 이십만 불 예산을 목표로 모금합니다. 또 다른 백 년의 새로운 역사를 위해 기도와 헌신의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러브 인카운터 팔 기가 구월 이십육일부터 십이월 십이일까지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로대학이 십일 주의 과정으로 구월 삼십일부터 개강합니다. 그리고 경로대학 야유회가 구월 삼십일 오전 열 시에 알라모아나 공원에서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커피브레이크 가을 학기가 칠 주의 과정으로 시월 십구일부터 개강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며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명 일삼 시월호가 나왔습니다. 신청하신 분들은 북카페에서 픽업하시기 바랍니다. 모임 및 기도회는 주보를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